잠시 후 여러분은 해방부터 현재까지 북한 역사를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 영상 보신 분 계신가요? 사실 시니어분들은 이런 역사 영상을 수면용 오디오북처럼 많이 시청하십니다. 긴 역사 영상을 틀어놓고 이야기를 들으시다가 편안하게 잠드시는 거죠. 그런데 수요에 비해 퀄리티 높은 영상은 아직도 많지 않습니다. 이 말은 곧 지금이 틈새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시장을 공략하는 법, 그리고 클릭 몇 번으로 쉽게 시니어용 역사 영상과 동요 영상을 만드는 방법 모두 보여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유튜브에서 역사 영상을 검색해 보시면 조회수가 수십만, 수백만인 채널이 무척 많습니다. 물론 이 영상들은 퀄리티가 높아서 그대로 따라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니어 대상 형태로 변형한다면 훨씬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작업 시간을 혁신적으로 줄여주는 툴, 바로 매직라이트 에이아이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클릭하여 magiclight AI 사이트에 접속하시면 됩니다. 이 툴은 프롬프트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AI 이미지가 영상 길이에 맞게 생성되며 영상도 한 번에 다 만들어집니다. 먼저 결과부터 살짝 보여드릴게요.
천구백구십일 년 소련이 해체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은 어떨까요? 같은 공산주의 국가였던 나라들은
하늘로 날아가 숲속 친구들 부하 빵빵.
이렇게 story to video, kids story video 등 다양하게 만들 수 있으며 동요 영상 또한 클릭 몇 번이면 만들 수 있습니다. 먼저 story to video를 통해 시니어 역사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벤치마킹 영상은 시니어층이 특히 관심 가질 만한 북한에 대해 이야기하는 이 영상으로 하겠습니다. 우리는 시니어 대상으로 변형할 것이기 때문에 원본 영상은 꼭 시니어 대상이 아니더라도 높은 조회수를 기록한 검증된 대본으로 벤치마킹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단 설명란을 통해 크롬 확장 프로그램인 YouTube Summary를 설치합니다. 그리고 대본 스크립트가 나오면 이걸 눌러서 복사합니다. 클로드에 대본을 붙여넣고 이렇게 명령하여 각색합니다. 이 대본을 시니어층이 보기에 적합한 나레이션 기반의 대본으로 각색해서 써줘. 이렇게 해서 나온 대본을 살펴보니 원본과 비슷한 느낌이 들어서 다시 저작권에 문제없게 좀 다르게 보이도록 각색해서 써줘 라고 입력하였습니다. 이렇게 대본이 완성되었습니다. 이것을 복사하여 매직라이트아이에 붙여넣겠습니다. Story to video에 들어가면 스마트 스크립트와 베이직 스크립트가 있는데 스마트 스크립트는 짧은 대본을 더욱 풍성하게 하여 긴 영상을 만들 수 있게 해주고 베이직 스크립트는 좀 더 원래의 대본을 기반으로 만들어줍니다. 한번 스마트 스크립트로 해보겠습니다. 비율은 십육 대 구로 하고 이곳에 대본을 붙여넣습니다.
그리고 스타일은 realistic으로 선택해줍니다. 스토리 모델은 요즘 핫한 제미나이 쓰리로 골라볼게요. 하단의 영상 길이는 십 분에서 이십 분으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Next를 누르면 영상 길이에 맞게 스크립트를 다시 생성해줍니다. 자, 이렇게 스크립트가 각색되어서 한글로 생성되었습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은 수정해줄 수도 있고 괜찮다면 Next를 눌러줍니다. 등장인물이 정해진 스토리의 경우는 자동으로 캐릭터도 매칭이 되는데 이 스토리는 딱히 정해진 캐릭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캐릭터 없이 Next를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이미지가 자동으로 생성되면서 스토리보드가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이백사십팔 개의 이미지가 한꺼번에 만들어졌습니다. 대체로 높은 퀄리티로 잘 나왔네요. 다만 몇몇 이미지는 스크립트에 맞지 않게 서양인이 나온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프롬프트 수정을 통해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오른쪽 프롬프트에 woman face 옆에 North Korean 키워드만 추가해 줄게요. 그리고 regen을 누르면 다시 생성됩니다. 네, 이렇게 스크립트에 맞게 북한 주민으로 잘 생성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몇몇 이미지도 수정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하단에 Animate를 누르면 이미지를 움직이게 할 수 있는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애니메이션이 잘 적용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 상단의 Next를 누르면 이대로 영상을 만들 건지 아직 애니메이션이 적용 안 된 이미지들을 전부 애니메이션화 할 건지 물어보는 창이 뜹니다. Animation All을 누르면 애니메이션 할 영상들을 선택할 수 있는데 이백사십팔 장을 전부 애니메이션으로 만들려면 크레딧과 시간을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처음 몇 장만 해보겠습니다. Select All을 한번 체크했다가 해제하면 전부 해제되고 순서대로 열 장만 체크해서 적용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애니메이션 생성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데 조금 역동적인 움직임을 위해서 Kling 일 점 육 모델로 생성해 볼게요. Confirm을 누르고 기다리면 한 번에 애니메이션이 적용됩니다. 이렇게 영상이 전부 생성되었습니다. VoiceOver를 누르면 나레이션의 목소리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걸 눌러 들어볼 수 있는데 저는 기본으로 되어 있던 윌리엄을 선택하겠습니다.
칠십 년 휴전 후에도 북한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옆에 이걸 누르면 효과음도 넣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효과음을 넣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Next를 누르면 제목, 자막, 배경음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목은 넣지 않을 것이기에 No Title을 선택하고 자막은 잘 보이는 노란색을 선택해 줄게요. 그리고 배경음악은 자동으로 지정된 음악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의 Generate를 누르면 화면 비율과 해상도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본값인 십육 대 구, 천팔십 사이즈로 하고 오케이를 누르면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칠십 년 휴전 후에도 북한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많은 예측에도 불구하고 북한은 건재합니다. 북한의 현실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시작합니다. 오랜 질문에 대해 이들의 풍족 천구백구십 년대 대 주민들은
네, 벌써 이렇게 이십 분짜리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
북한 사회의 따라서 정치적 이러한 취약성, 이러한 시기 심리를 북한 가지고 정부는 유이 시민들의 유의 자유와 우리가 이러한 준비는 이는 이는 북한 주민들에게 정의는 희망을 엘리트 계층의 삶은.
고퀄리티의 이미지들이 스크립트 내용에 맞춰 이백사십팔 장이나 들어갔으며 애니메이션을 넣지 않은 이미지도 이렇게 자동으로 화면 이동 효과가 들어가서 다른 수면 영상들에 비해 매우 퀄리티가 높습니다. 수작업으로 했으면 열 시간 이상 걸렸을 작업이 단 한 시간 만에 완성된 것이죠. 그러면 이번에는 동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더 간단합니다. Kids Song Video를 누르고 Create Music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어떤 노래를 만들 것인지 써주면 되는데 구체적으로 써도 되지만 아이디어가 없을 경우에는 간단하게만 써도 됩니다. 저는 숲속 친구들이라고 적어볼게요. 그리고 하단 아이콘을 눌러 장르를 정해줍니다. 이 곡에 어울릴 만한 실키퍼니로 골라보겠습니다. Create Music을 누르면 이렇게 두 개의 노래가 만들어집니다. 완성된 노래를 한번 들어볼게요.
In the forest where the mushrooms sprout, a bunny bounces and starts to shout. Who's nibbling on my carrot stick? A fox pops up.
후후 후후 숲속 친구들 부후 나와 같이 가볼래? 짠! 토끼는 깡충깡충 모자는 삐뚤삐뚤 다람쥐 두리번.
첫 번째는 영어로 부르는데 두 번째는 한국어 노래로 잘 만들어졌네요. 두 번째로 선택할게요. 그러면 영상의 스타일을 고를 수 있고 화면 비율, 언어, 스토리 모델, 비디오 모델을 고를 수 있습니다. 스타일은 디즈니, 언어는 한국어, 스토리는 제미나이 쓰리, 비디오는 하일루오 이 점 삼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버튼을 누르면 바로 영상이 생성됩니다.
후후 후후 숲속 친구들 부후 나와 같이 가볼래? 짠! 토끼는 깡충깡충 나무 뒤 살짝 숨고 우리 눈은 반짝반짝.
보시다시피 네 명의 동물 캐릭터의 일관성도 좋고 퀄리티가 좋은 영상이 바로 만들어졌습니다. 대박이지 않나요?
숨이
이것도 이미지가 좀 이상한 것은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프롬프트를 수정하여 다시 생성할 수 있습니다. 전부 다 되었다면 Next를 눌러 아까와 같이 타이틀, 자막을 설정하고 Generate를 눌러 최종 영상을 생성합니다. 완성된 동요를 한번 볼게요.
두더지 쿵쾅쿵쾅 모래는 퐁당퐁당 부엉이 졸린 눈 누구냐? 웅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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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조용해져. 하나 둘. 와! 숲속 친구들 내일도 또 만나자. 실리 실리 실리야.
이렇듯 매직라이트 에이아이는 최신 제미나이 쓰리와 나노 바나나 투를 통해 퀄리티 높은 스크립트와 일관성 높은 이미지들을 매칭하여 한 번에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제작 시간을 혁신적으로 줄여줄 수 있는 것이죠. 이 툴을 이용하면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시니어 인생 사연 영상도 많은 이미지들을 일관성까지 좋게 자동으로 여러 장 넣고 퀄리티를 더욱 향상시킬 수 있겠죠. 매직라이트 에이아이는 하단 설명란을 통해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확인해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